아, 송기영 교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유현목 감독의 장마에 이어 카인의 후예를 소개하셨는지 송기영의 오프닝 크레딧부터 시작합니다.
네, 이제 제가 이제 그 지난주에 그 저 윤은길 작가의가 저 원작이 있고 그 중편이죠. 장마라는 중편이고 그다음에 이제 유현목 감독, 그러니까 육십 년대, 칠십 년대 주로 활동하, 육십 년대 주로 활동을 많이 하셨는데 그 유현목 감독의 그 연출한 장마를 같이 봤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그 첫 번째 본 이유는 어, 그, 우리가 이제 그 전주에 지슬을 봤는데, 지슬은 굉장히 좋은 영화입니다. 제주 사삼에 관련된 사건을 아주 재밌게 풀었는데, 그러니까 독특하게. 근데 이제 꼭 그런 식으로 풀지 않아도 되는 방법도 있다. 이런 걸 알려주고, 원작이 얼마나 중요한가. 그러니까 그 장마라는 그 중편 소설이 굉장히 뛰어난 소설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걸 같이 봐서 그 다들 그 유현목 감독에 대해서 같이 보신 분들이 다 괜찮다고 평가하고, 그래서 제가 그 유현목 감독의 가장 대표작이 뭐냐, 아마도 카인의 후예일 거거든요. 오늘 본 카인의 후예입니다. 이 카인의 후예도 원작은 황순원 소설가의 어, 소설입니다. 우리나라 이제 지금은 문학에 대한 관심이 워낙 떨어졌지만 사실 우리나라 문학사를 얘기할 때 소설, 소설 분야에서는 황순원 그 소설가를 이야기하고, 물론 이제 김동인 선생도 있죠. 김동인, 황순원, 그게 일 세대죠. 그 다음에 시에서는 미당 서정주, 뭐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이제 황순원 그 소설가는 좀 다른 그 김동인이나 서정주의 그 다들 이제 대한민국 문화의 아주 거목들이었는데, 다른 게 이 양반이 그 처신을 굉장히 절제하게 하셨어요. 그러니까 그 이제 나중에 이제 서울고등학교에서 교편을, 원래 이 양반이 평양분입니다. 평양의 지주집 아들이에요. 음. 그래서 이제 거기서 반동 지주로 몰려서 월남을 해서 어 아마 그 어떻게 하다가 소를 맨 처음에 시를 쓰시다가 어 소설을 쓰시면서 서울고 서울중고등학교에서 교편을 잡다가 나중에 경희대로 가셨는데, 음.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소설가가 됐습니다. 그 대표작 중에 하나가 카인의 후예, 나무들 비탈에 서다, 그리고 독짓는 노인, 노인네라는 그 독짓는 노인, 이런 아주 그 우리나라 일 세대 소설가 중에 가장 중요한 분이고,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것은 단편 소나기지요. 소나기는 뭐 교과서에 실릴 정도니까. 근데 그 소나기의 서정성, 이런 건 정말 대단한 소설이거든요. 소, 소나기가. 근데 이제, 근데 이 양반은 그 미당 서정주는 친일이나 여러 가지 뭐 그 저 정부 권력에 그 말하자면 빌붙고 그랬거든요. 미당은. 그리고 이제 김동인 씨는 워낙 그 문학의 권력이었는데, 이 황순원 소설가는 절대로 그런 일에 관여하지 않고, 그 무슨 저 그 문인들의 모임에도 안 나가시고 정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은관문화훈장을 상을 주니까 거절하셨어요. 그 다음에 딱 절필을 하셨습니다. 이 양반이 어, 돌아가시기 상당히 여러 해 전에 딱 절필을 하셨어요. 그러니까 당신이 더 좋은 글을 못 쓰겠다고 생각하시니까 딱 절필하셨어요. 그러니까 그런 처신이 아주 음. 보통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소위 지식인 나부랑이들, 뭐 저도 뭐 대학 교수였으니까 비슷하지만 그 권력이 기생하고 뭐 어, 하여튼 뭐 그런 일이 아주 너무 비일비재하고 음. 어떤 그 지식인의 이런 게 지금 뭐 거의 거의 없죠. 그런 게. 근데 이 황순원 소설가는 철저하게 하여튼 그런 걸 그, 글만 쓰시고 경희대학에서 교편을 잡으셨는데 우리나라의 많은 뛰어난 문인들이 이 황순원 선생의 그, 그 가르침을 받았습니다. 경희대 국문과가. 그래서 이제 그건 뭡니까? 난장이를 쏘아 올린 조세희 씨도 음. 경희대 출신이에요. 그 뭐 시인 이호승 뭐 등등 굉장히 많습니다. 정호성 뭐 시인이 굉장히 많은데 이 양반의 소설도 워낙 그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소설가일 뿐만 아니라 처신에서 굉장히 아주 그 우리나라 전통적인 딸깍딸이 그 딸, 그 선비 그런 거 아주 정확하게 지식인 분이고 아들도 황동규라고 굉장히 좋은 시를 쓴 분이죠. 아들도. 근데 이제 카인의 후예는 우선 소설이 뛰어난 소설입니다. 그 소설도 지난번에 본 그 우리가 윤흥길 작가의 소, 저 장마를 봤지만 이것도 철저히 사투리로 이어져요. 음. 그러니까 피안도 사투리입니다. 피안도, 소위 말해서 피안도 사투리를 썼는데 그 내용은 그 뭐야 해방이 된 다음에 소련군이 북한에 진주한 다음에 그 토지 개혁을 둘러싸고 그 조그만 마을에서 지주랑 그 둘러싼 사람들의 인간 군상을 그린 이야기인데 음. 사실은 뭡니까? 사랑 이야기죠. 사랑. 근데 이제 우습게도 이 영화가 반공영화상을 탔어요. 음. 왜냐면 그 육십 년대는 뭐 그 반공이 최대한의 저거에서 탔지만 워낙 뛰어난 소설입니다. 그래서 우선은 제가 이제 이, 이 영화를 추천한 첫 번째 이유는 겁니다. 어, 물론 제 의견이 다 당연히 맞는 건 아니죠. 저도 많이 틀린 생각인데 제가도 이제 요새 아무래도 이제 우리 모임도 있고 또 영화에 관심이 있어서 그 넷플릭스나 이런 것들 영화를 좀 비교적 많이 보는 편이고 또 유튜브에 가면 영화들을 많이 정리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. 그걸 많이 보는데 정말 요새 영화들을 보면 우리나라 영화건 외국 영화건 아 저는 정말 야 정말 한심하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. 그 폭력성이나 무슨 하여튼 그 이상한 그 말도 안 되는 줄거리들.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안 되니까 드라마로 나가서 시리즈에서 뭐 그런 걸 황당무계한 그런 거로 이렇게 그런 영화에 대한 관심이 이끌어가는데 그게 왜냐면 원작이 약해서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뛰어난 원작이 있어야 됩니다. 뛰어난 원작이 얼마나 중요한가. 지난번에 장마랑 그 전에 본 지슬이라는 영화를 비교해보면 지슬도 나름대로 잘 만들었는데 그거는 작가가 그 이야기를 썼거든요. 그거랑 윤은기라는 작가의 아주 뛰어난 장편 장마에 의존한 그 장, 유현목 감독의 장마 영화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수준차가 느껴진다고요. 오늘 이 영화도 정말 뛰어난 영화입니다. 한국 영화사에 이 정도 영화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지금 이제 뭐 저는 이제 나중에 두 분 패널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다들 야, 육십팔 년이면 지금 거의 한 오십 년 전쯤인데 어떻게 저렇게 영화를 만들었어? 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그게 왜냐? 원작이 뛰어나기 때문에요. 근데 카인의 후예라는 소설은 꼭 읽어보셔야 할 소설입니다. 정말 잘 썼는데 그게 여러 가지 뭐 당시에 그, 그, 저 뭐야, 그 공산당 뭐 그런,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저는 근본적으로 사랑 소설이라고 생각해요. 소위 지고지순한 사랑. 예? 그리고 뭐 그런 거에 생각해서 첫 번째 원작이 뛰어나고 두 번째는 이 배우들을 보면 말이죠. 지금은 이 배우들이 너무 얼굴하고 뭐 이상한 거로만 유명해져서 진짜 배우들이 연기를 잘하는데 여기 나오는 배우들이 보시면 뭐 육십 년대에 잘 모르시지만 김진규, 박노식, 문희, 장동희, 특히 박노식 씨 정말 연기가 거의 광기에 들리는 사람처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말하자면 셰익스피어 리어왕처럼 음. 그렇게 연기하는 사람인데 박노식 씨 연기가 장난이 아니지. 그 여기서 이제 이 양반이 계속 기침을 해야 되잖아. 그게 이제 노인들, 저도 이제 그 병이 있지만 천식 해소예요. 그러니까 음. 조금 하면 씩씩거린다고. 그걸 하면서, 그러니까 일부러 그 흉내를 내면서 연기를 한 거예요, 저게. 음. 저 양반이 박노식 씨가 천식이 있어서가 아니라, 그 대단하죠. 그 연기하는 거 보세요. 정말, 그래서 저는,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이 영화를 추천한 이유는 괜히 쓸데없이 요새 영화, 엉터리 영화들 좀 그만 보고, 우리나라에도 얼마든지 좋은 영화 많으니까 이것도 다 유튜브에 가면 한국 영상자료원에서 리마스터링을 해서 화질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주 친절하게 이게 피안도 사투리로 진행되니까 밑에다 음. 자막까지 딱 달아놨어요. 그래서 이런 영화를 보고 좀 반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. 물론 요새 영화를 아주 극도로 혐오, 혐오하는 제 의견이 다 맞다는 건 아니지만, 그래서 첫 번째는 두, 두 가지 이유로 제가 이 영화를 추천했습니다. 첫째, 영화가 좋은 영화가 되려면 첫째, 원작이 좋아야 된다. 아니면 감독이 만드는 그 스토리가 좋든지. 둘째는 배우들의 연기가 정말 여기는 이 양반들이 무슨 뭐 따로 뭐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말하자면 타고난 광대들이거든요. 음. 타고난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처럼 만들어지는 배우가 아니라 타고난 배우들이 중요해서 이런 영화를 차라리 보는 게 요새 그 정말 좀 저는 좀 심한 표현으로 쓰레기라는 표현을 쓰는데, 저도 그 유튜브에서 보면 한참 봤다가 보면 나중에 욕이 나오더라고요. 야, 저, 겨우 저렇게밖에 못 만드나? 황당무계한 거다 하고 뭐 그 터무니없는 이야기, 너무 그런 거, 그 비현실적인 그런 거로 이렇게 하는 게 과연 맞는가. 그래서 그런 마음에서 답답해서 제가 이 영화를, 이 카인의 후예, 정말 대한민국 문학을 대표하는 소설의 하나고, 유현목 감독의 이 카인의 후예 영화도 당시에는 뭐 정말 굉장히 인기, 뭐 그러니까 무슨 상업적인 인기가 대단했다는 게 아니라 지금 보셔도 음. 나중에 이야기를 했지만 굉장히 영화적으로도 잘 만든 영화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작품을 추천했습니다.